그래.
불발 출발!
응.
너 그 옷 입고 낚시할 거니? 맛있어? 야야야 너희들 야 너희들 그거 그 진흙이 진흙 지지 어우 지지 똥 똥 똥 똥. 어? 우와 대박 크다.
괜찮. 야, 나.
대체 어디 가요? 낚시 바늘 사러 가요? 물고기 잡으러 갈 거예요?
응.
네, 갑시다.
응.
안녕하세요.
엄마, 이거 뭐예요?
물고기 있지?
응. 어구 출신.
음.
어구 뭐예요?
요거는 바늘이에요? 낚시 바늘.
절대 맘을 먹을 맘마.
응. 어, 물고기 맘마 맞아. 물고기 맘마.
이거 뭐예요?
그거 고기 잡는 거예요. 하나 골라보세요. 파리 낚시.
나이 덕지.
그거 아니, 네가 들고 있어. 이렇게 파리 낚시 들고 빙어 낚시도 한 개 들고 갈까?
응.
빙어 낚시.
이거 뭐예요?
이거는 뭐지?
이거는 이거는 먹을 차이일 거야.
이거는 물고기 맘마예요?
응.
어, 그렇구나.
이거 이거는 이거 뭐예요?
이거 물고기 맘마?
먹을 맘마죠.
어, 그 들고 가자, 그 들고 가자. 강이는 뭐 하세요? 어, 너도 해볼래? 요거 한번 해볼까? 파리 낚시, 피레미 줄 낚시. 요게 예쁜가, 요게 예쁜가? 요거 하고 요거 하고 있어요. 뭐 할래요? 뭐가 예뻐요?
어구.
어, 그거 하자. 됐다, 이제 갑시다. 자, 아빠 보고 출발.
그래.
불발. 가자. 제이 낚시하러 가야지. 출발.
엄마.
너 그 옷 입고 낚시할 거니? 진짜로?
좋아.
그렇게 입고 간다고? 옷 갈아입어야 될 것 같은데?
어디 가게?
낚시, 낚시하러.
그게 뭐야? 삼촌?
안녕 해봐.
이제 삼촌 거.
삼촌 당겨주세요. 음, 이게, 이게 그 유명한 지구젤리인가?
이거 지구 젤리.
음. 쟤, 쟤 맛있어요?
응, 젤리.
아빠 보자. 엉 씹어야지. 앙 씹어야지.
앙시.
<laughs> 입에 다 집어넣었어? 맛있어요?
이게 맛있죠?
아빠 한번 먹어볼게요. 아빠도. 이게 무슨 맛이야?
몰라, 나도 처음 먹어봐. 근데 지구 젤리.
어, 이거 색깔이 영 좀 그렇다, 그지?
음, 색깔이 좀 그런데 맛있죠?
음, 음, 음,
맛있어. 안에 뭐 들어있어? 우와, 대박. 이제 소원이랑 아연이만 먹으면 된다. 맛있죠?
음, 맛있구나. 음, 맛이 플라스틱 맛이야.
살짝 먹어.
음.
제일 왜 이래? 아,
맛있어?
두 개 먹어.
맛있어?
깨물게.
아우, 아우. 으흐. 아! 아! 승훈아, 제이야, 삼촌이랑 낚시 갈까? 네. 아야야야야야야, 하지마! 가봅시다. 출발! 아, 삼촌 안아줄게. 일로 와보세요. 확, 뛰어! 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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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 흐유! 꽉! 자, 여기 기다리세요. 자, 이거 바깥으로 나와주세요. 언니야, 언니야, 바깥으로 나오세요. 너무 <laughs> 빠졌다, 빠졌다. 여기, 여기 들어가서 넘어지면 큰일 나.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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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삼촌, 아빠, 아빠가 삼촌 낚시 가르쳐 줄게. 잠깐만 있어봐. 여기, 그, 물에 들어가지 마. 이렇게 잡아, 이거 할 줄 알아? 콕콕콕콕 들어가면 이제 무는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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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희들, 야, 너희들. <laughs> 밖으로 나오세요. 어, 그, 그, 진흙이, 진흙. 어, 지지, 어우, 지지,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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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그 똥이야, 똥.
어디?
어, 아니, 마. <laughs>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너도 장어 왜 신었니? <laughs> 고기, 고기 물었어? 가만히 기다려봐. 어, 고기 기다리고 있어봐. 그러면 톡톡톡톡 내려갈 거야. 문다면.
물고기 잡아서 먹자, 구워서.
이거 먹으면 큰일 날걸? 어우! 걸렸어, 어우!
잃어버렸잖아.
걸려버렸어? 다음에 삼촌이 돈 내고 낚시터 가자. 알았지?
물고기 안 잡히니까 재미없더니만.
어. 자, 이제 낚시 다 했다. 이제 집에 갈까?
나 안 했어.
어?
안 했어.
해볼게. 줘봐. 해줄게. 줘봐. 자, 제이야, 봐봐. 제이야, <laughs> 너 좀 가만히 좀 있어봐. <laughs> 자, 자, 둘, 슈! 자, 제이 여기, 자, 여기 있어요. 흔들면 안 돼. 가만히 있어야 돼. 이렇게 가만히 있어야 돼. 저기, 저기 봐. 저기, 저기, 저기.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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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지? 저 나중에 고기 물으면 싹 가져간다. 알았지? 알았지요? 딱 기다려야 돼. 딱 그렇게 기다리고 있어야 돼요. 고기 찌가 이렇게 쏙 들어갈 때까지. 알았어요? 네. 고기야 물어라. 고기야 물어. 오, 승훈아, 승훈아. <laughs> 야, 제 코 깨겠다. 오, 삼촌 던져줄게. 자, 승훈이 일로 와봐. 자, 여기, 여기 똥, 똥인데 말고 여기로 와, 여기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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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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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남자 씩씩하게 딱 내려, 더 내려와. 옳지. 거기 서, 딱 서. 옳지, 거기 있어. 아니, 삼촌 그거 줘봐. 구출해줄게. 야, 너는 여기 빠진다. 아연아. 쟤, 저, 쟤가 뭐 가만있어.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어디가 안 나와?
응?
어디 안 나와?
고기 안 나와? 고기는 어, 너처럼 이렇게 낚시를 하면 고기를 잡을 수가 없어. <laughs> <laughs> 가만히 있어요.
고기는 이렇게 야음전에 오랫동안 기다려래.
<laughs> 이렇게 설치되면.
알았으니까 저 낚싯대.
<laughs>
저
그렇게 소리 지르면 고기 다 도망가. <laughs> 이제 다 셋 다 표정이 안 좋아지고 있어. <laughs> 자, 이제 오늘 낚시 끝낼까요? <laughs> 힘차 힘찬 연어 해봐. <laughs> 다음, 다음에 고기 꼭 잡을게요. 우와! <laughs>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컷! 다슬기가 알이 굵다잉. 알이 엄청 굵어.
더 있어요?
야, 고기 못 잡는데 그래도 잡아가자. 다슬기 집에서 키우자, 알았지요? 자, 주머니 넣어. 어, 제이가 아빠 잡아올게, 기다려. 이건 먹으면 안 돼. 먹으면 안 되고. <laughs> 그냥 집에서 키우는 거야, 알았지? 어? 우와, 대박 크다. 우와, <laughs> 이거 봐. 우와, 이 대박 크다. 자, 이거 제이가 이거 잡아주시고. 우와, 좀 이따가 집에 가서 키우자, 알았지요? 네, 어, 큰 거 잡아올게요, 삼촌이. 많다잉. 이제 해질녘 되니까 아들이 스물스물 나오는갑다. 따란. 와, 한 개씩 주머니 넣으세요. 자, 엄마한테 자랑하자, 알았지요? 어, 주머니 넣으세요, 제이야. 주머니 넣어. 자, 한 개씩 넣어보세요, 주머니에. 아, 됐다. 이제 끝. 집에 가서 이제 엄마 자랑할까요? 자, 이제 집으로 출발! 일어날 수 있어? <laughs> 오. 그러면 출발 한번 해줘. 출발. <laughs> 넣어봐요, 여기.
나 하나.
수인 한 개 줘. 오, 그 대박 크다, 그지?